안녕하세요. 신뢰할 수 있는 건강정보의 세계 헬스타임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채널은 메디칼 잡지, 의학서적, 의학기사 등 신뢰할 수 있는 출처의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실질적인 건강 정보를 제공하고 힐링의 시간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여행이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매일 먹으면 최고로 좋은 식재료가 있습니다. 이 식재료를 말씀드리기 전에 매일 먹으면 몸에 좋은 식재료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첫째, 과일. 과일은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며 항산화 물질을 공급해주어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사과, 오렌지, 바나나, 딸기, 블루베리 등이 권장됩니다. 둘째, 채소. 채소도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을 공급해주며 칼로리가 낮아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토마토, 콜라비 등이 좋습니다. 셋째, 단백질 음식. 단백질은 근육 성장과 복구를 돕고 식사 후 포만감을 늘려줍니다. 달걀, 저지방 유제품, 두부, 콩, 새우, 닭고기 등이 좋습니다. 넷째, 통곡물. 통곡물은 복합 탄수화물과 식이섬유, 비군 비타민 등을 공급합니다. 이들은 에너지 공급이 꾸준히 이루어지도록 돕고 장 건강을 유지합니다. 특히 오트밀, 퀴노아, 갈색쌀, 보리, 미리 등이 좋습니다. 다섯째, 건강한 지방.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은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아보카도, 견과류, 참치, 연어, 치아씨 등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재료를 적절하게 조합하여 균형 잡힌 식사를 하면 건강을 유지하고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먹으면 몸에 좋은 식재료를 알려드렸으니 이제 궁금했던 최고의 식품을 알려드릴게요. 매일 먹으면 최고로 좋은 식재료 중 하나는 바로 달걀입니다. 달걀은 고단백질 식품으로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눈 건강에 좋으며 콜린이라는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도 풍부합니다. 달걀은 고단백, 저지방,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므로 매일 적절한 양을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개의 달걀을 먹으면 다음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단백질 공급. 달걀은 우수한 단백질 원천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성장과 복구를 돕고 식후 포만감을 늘려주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눈 건강 향상. 달걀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두 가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항산화 물질은 눈 건강을 유지하고 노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콜레스테롤 관리. 달걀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식단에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달걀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혈중의 나쁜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달걀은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를 더욱 향상시킬 수 있는데요. 특히 다음과 같은 조합은 추천됩니다. 첫째, 달걀과 채소. 달걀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더 잘 소화되고 흡수됩니다. 또한 달걀에 포함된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샐러드에 달걀을 추가하거나 달걀과 채소로 오믈렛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달걀과 과일. 과일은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포만감이 늘어나서 식사 후 간식을 먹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의 비타민씨는 달걀의 철분 흡수를 증가시킵니다. 셋째, 달걀과 통곡물. 통곡물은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B군 등을 공급하는 좋은 식품입니다. 달걀과 통곡물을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과 복합 탄수화물의 조합으로 에너지 공급이 꾸준히 이루어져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다양한 음식을 조합하여 섭취하면 서로의 영양소 흡수를 돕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상 매일 먹으면 최고로 좋은 식품 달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매일 한 알씩 드시면서 건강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